오, 여기 근처에 시장이 있었구나. 전? 전은 너무 간단해. 지금은 좀 더 큰 게 필요해. 순댓국이랑 국물은 안 땡겨. 곱창? 그래, 이거야. 내 위가 요동치고 있어. 밖이랑 다르게 조용하고 아늑하다. 좋아. 낙서가 온 벽을 채우다니 오랜 단골들이 많을 것 같은 식당이야. 당연히 야채 곱창이지. 가격도 저렴하네. 대신 이 인분부터 주문이 가능하구나. 그래, 그냥 시키자. 아이쿠, 물이 셀프군. 좌식이 단점이지만 오래 먹기가 편하지. 아헤. 나오려면 멀었겠지? 그래, 침착해. 원래 곱창은 좀 오래 걸리잖아. 와우, 이건 진짜 퍼펙트야. 흰쌀밥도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미쳤어. 겉이 바삭해가지고 너무 맛있어. 역시 내 위의 선택은 옳았어. 아, 초미역이랑 쌈을 잊었구나. 먹어볼까? 음, 맛있다. 밥 먹고 곱창 하나 먹고 또 밥 먹고 쌈 싸서 넣어주고 또 곱창 한번 넣어주고 이게 멈출 수가 없다. 멈출 수가. 중간에 이 미역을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주면 다시 한번 곱창의 맛을 더 잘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 아, 곱이 안 들었는데 이게 너무 바삭해가지고 식감이 대박 맛있다. 먹어도 먹어도 새롭게 먹는 기분이야. 깻잎향이 곱창을 잡아주니까 더욱 좋아. 쌈장, 초장, 고추, 마늘, 조미역. 쌈은 듬뿍 정성 가득이지. 음, 여기서 벗어나고 싶지 않은 행복감이야.
처음은 바삭한데 씹을수록 쫀득해가지고 왜 자꾸 먹게 되는 거야. 어허, 이제 가장 기분 좋은 순간이 곧 찾아오겠군. 아, 밥 볶아줄 때 막 이렇게 하던데? 부드럽고 막 절도 있게. 볶음밥은 불 조절을 잘해야 돼. 밑에는 눌러붙게 해야지. 음, 역시 이 김맛이 너무 맛있어, 이 김맛이. 짠! 미리 빼둔 곱창 밥이랑 같이 얹어 먹어야지. 음, 너무 뜨거워. 상추를 열 좀 식혀야겠다. 어, 초장이 맞나? 음, 그럼 초미역을 덮어야겠군. 음, 쌈 싸 먹으면 역시 또 새로운 맛이 돼. 쌈밥이네, 쌈밥. 환상적인 식사였어. 다음에 또 생각이 날 것 같아. 아, 소화 좀 시키고 갈까? 방바닥이 따뜻하니 좋다.